리빙풀 요리! 오늘은 향긋하고 새콤한 오이 샌드위치와 당근 라페 샌드위치입니다.
건강한 샌드위치 요리 시작!
오늘 요리는 조셉조셉 손베임 방지 멀티필러 두 종류로 만들어 볼게요. 이 제품은 블레이드 가드가 있어서 손베일 걱정 없이 안전하고 복잡한 곳에 보관돼 있어도 다칠 걱정 없이 찾을 수 있는 아이디어 제품입니다.
이제 요리 시작!
일단 잘 씻은 오이부터 얇게 슬라이스 해줄 건데요. 하이 퀄리티 스테인리스 칼날이라서 녹이 잘 슬지 않고 강도가 좋은데요.
예리한 칼날이 오래 유지되니까 훨씬 편하게 요리할 수 있어.
이제 슬라이스된 오이에 소금을 조금 넣고 무쳐주세요.
이렇게 하면 오이가 더 아삭아삭해져요.
크림치즈, 마늘, 레몬즙을 섞어서 소스를 만들고
새콤달달 맛있는 소스 완성!
잘 구운 식빵에 펴 발라주세요. 그 위에 아까 준비한 오이를 예쁘게 올려주고 후추랑 올리브유를 뿌려주면 간단한 오이 샌드위치 완성입니다. 당근 라페 샌드위치는 당근 채부터 썰어줄게요.
이제 커다란 강판을 꺼내지 않아도 실용적인 작은 필러 하나로 간단한 채 썰기는 쉽게 할 수 있어.
채 썬 당근에 소금, 설탕, 올리브유, whole grain 머스타드, 후추를 넣고 two track 더블 액션으로 레몬즙을 한 방울도 남김없이 털어 넣을게요.
주스맥스 듀얼 액션 과일 착즙기.
이제 잘 섞어서 절여줄게요.
20분.
식빵에 머스타드와 마요네즈, 원하는 재료들과 절여진 당근 라페를 올려주면 당근 라페 샌드위치 완성입니다. 여러분도 한번 만들어보세요.
조셉조셉 멀티필러는 리빙풀 스마트 스토어에서 만나요.